일단 유산소 끝났으니까 빨리 바디 체크. 여러분들 다음 날입니다. 왜 이렇게 힘들지? 단는첫 번째 고민이 있습니다. 자, 컵 레드불을 먹을 먹고 운동을 하려는데 했 먹고 운동하면 잠이 잘안 옵니다. 게다가 원래 여섯, 운동 6 시에 시작인데 지금 세모치킨이 먹어야 돼서 운동한 7 시에 시작해야 될것 같아요. 음, 저는 일단 밥을 먹고 다시 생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네, 굉장히 뜨거워. 자, 아, 네, 빨리 먹고 운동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 괜찮아. 음... 일단, 먹었으... 일단 먹었으니까 일단 빨리 스트레칭 하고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운동하면서 많은 걸 느꼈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원더그리 플란체프 시역을 굉장히 잘해야 된다. 두 번째 프런트가 굉장히 약점이다. 세 번째 이 프레스가 굉장히 약점이다. 네 번째 원한 플란체 팔필 힘이 있어야 된다. 하지만 힘이 없다. <laughs> 이렇게 느낀 건데 그냥. 다 약점이었습니다. 자, 초심, 불망, 마부, 작심. 예전에 그, 쉐드치로 훈련하던 그때로 돌아가서 다시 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딱 2주만 버티면 돼. 자, 그래서 오늘 훈련에 도움을 줄 더스크락의 분틀철봉입니다. 저희 더스크락에서 저번에 덤벨을 보내주셨는데, 이번엔 또분틀철봉 보내주셨어요. 일단 옆에 기둥 자세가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성이 있습니다. 아, 오늘 이걸 가지고 밴드 보조하고 내일 밴드 없이 아주 죽여 죽여버리... 버릴 Yeah, Everybody knows that I'm breaking down Everybody knows I ain't faking now Everybody knows my heart's faking now Yeah, she hates me now, I made mistakes, but now I don't ever wanna be alone I don't really ever feel at home On my own, in the zone That's the only way I know Feeling low, about to blow back up Here I won't go. ever let the down. got I, I don't think it's I'll ever let you in the Easier to break it on, best friends I don't you really understand can stop it from shining 구독과 좋아요.